안녕하세요. 바둑공부방입니다. 가정극사 걸작일기라는 사활 문제집 풀어보고 있고요. 자, 오늘 두 문제 모두 흑선으로 패를 만드는 문제입니다. 자, 첫 번째 문제, 어떻게 패를 만들 수 있을까요? 자, 일단 여기가 두 수가 비어있는 거 좀 조심해야 되겠고요. 이쪽 백 모양도 잘 봐야 되겠습니다. 일단 여기 집을 없애는 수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가령 이렇게 밀고 들어갔을 때 뭐 마감만 준다면 꼬부려서 여기 좀 이어야 되기 때문에 이거 보강해버리면 잡혔죠. 자, 그래서 백은 여기서 아마 여기를 막, 여기를 들어가면은 막겠죠. 자, 그냥 있게 되면은 막아서 너무 쉽게 삽니다. 그럼 여기를 어딘가를 들어가야 되는데요. 여기를 붙이면 가만히 이렇게 놓습니다. 자, 이쪽과 이쪽이 맛보기 형태이기 때문에 살게 되죠. 그리고 이렇게 두더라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집을 하나 내놓게 되면 이쪽과 이쪽이 맛보기로 살았습니다. 자, 그리고 좀 더 들어가는 것도요, 별 의미가 없습니다. 어차피 여기를 단수를 치면 여기 한 집 내는 수가 있고요. 여기 넘어야 되기 때문에 이미 여기 한 집이 나 있죠. 가만히 때리게 되면 이쪽에서 집이 나서 살게 됩니다. 자, 그래서 흑으로서는 여기를 뭘 하는 거는 아무것도 안 되겠고요. 여기 붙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이렇게 두면 그만이죠. 이렇게 둬도 여기 둬서 여기랑 여기 맛보기. 결국은 저 이 번 자리, 요 이 번 자리가 급소가 되겠습니다. 먼저 밀고 올라가야 됩니다. 막는 건 그냥 이어둡니다. 자충이 돼 있어서 집이 나질 않죠. 먹여쳐야 됩니다. 자, 이때 따는 수는요, 백이 단수를 치고 밀고 들어갈 때 요걸 때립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붙여서 여기 얼핏 보면 패가 되는 것 같지만 잘 보시면 백이 그냥 먼저 이어둡니다. 여기 치중할 틈이 없죠. 이쪽이 잡혀서. 그래서 결국 여기 보강을 할 때 이렇게 되면 살게 되죠. 패가 아닙니다. 어딜 잘못 뒀을까요? 쭉쭉쭉 올라가서 이때 요거를 따낸 수가 대실수입니다. 이렇게 할 때 그냥 그냥 밀고 들어가야 되겠죠. 자, 여기서 이걸 막으면 땁니다. 자충 때문에 촉촉을 못 몰죠. 그래서 백은 어쩔 수 없이 네 점을 때려야 되고요. 이때 갖다 붙입니다. 자, 아까와는 달리 여기 자충 형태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선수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백으로서는 지금 패를 들어올 수밖에 없고요. 때리면서 패로 마무리가 됩니다. 자, 정답만 다시 봅니다. 밀고 올라오는 수가 중요했고요. 먹여쳤을 때 따내지 않고 꼬부리는 수가 중요했고, 딸 때 갖다 붙여서 이렇게 패로 마무리가 됩니다.
자, 그 다음 문제 역시 패를 만드는 문제인데요. 일단 이 자리가 급소로 보이시죠? 일단 여기가 급소인데요. 딴 데 놓았을 때 한번 보겠습니다. 자, 만약에 이제 여기를 이렇게 찝는 수는 가만히 이어둡니다. 여기 이으면 여기 넘어가서 아무 소용이 없죠. 자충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만약에 이제 여기를 놓는다면요. 그때는 가만히 이제 이어둡니다. 자, 여기를 찝는 게 아무래도 봐도 급소인데, 그러면 백이 여기를 가만히 이어서요. 여기 후속 수단이 없죠. 이거 단수 쳐봤자 이으면 그만입니다. 이게 약점이 안 생겼죠. 자, 그래서 아, 그럼 여기를 먼저 먹여쳐야 되나 보다 생각할 텐데요. 자, 그래서 백이 따주기만 한다면 여기를 찝어서 결국은 여기를 이어야 되고, 단수 치면은 자, 있는 수가 여기 단수가 되기 때문에 계속 여기가 결국은 패를 안 할 수가 없는 형태가 되죠. 자, 그런데 잘 보시면 여기서 먼저 먹여칠 때요, 가만히 여기를 지켜버립니다. 이 공부가 너무 많이 비어서 후속 수단이 없죠. 이건 뭐 따면 그만이고요. 뭐 차근차근 메꿔 들어가려고 해도 지금 뭐 이렇게만 놔도 그만이고요. 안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먼저 여기를 찝어야 됩니다. 자, 만약에 이 상태에서 어, 백이 이렇게 받으면 그때 가만히 있고요. 자, 연결하면 먹여칩니다. 딸 때 이렇게 패가 되고요. 그리고 이 장면에서 요거를 따냈을 때는 덜컥 막으면 이쪽이 잡히죠. 연단수로 떨어집니다. 자, 이때는 이렇게 따냈을 때 그냥 가만히 여기 단수 치면 됩니다. 자, 이렇게 놓더라도 이거 따면은 패가 되겠죠. 그리고 이쪽을 연결하면 먹여쳐서 어차피 패가 계속 이어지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백이 다른 수가 있나 보겠습니다. 이렇게 찝었을 때 요걸 따내는 수는 어떨까요? 자, 이거는 그냥 일로 끊고요. 딸 때 축초수 몰아버리면 끝입니다. 이런 게 보통 입구 뭐 잡으러 가는 수가 있어야 되는데, 따냈을 때 여기를 치중어도 뭐 이거 따낼 수도 있겠지만 그냥 이렇게 받기만 하더라도 궁도가 너무 넓어서 잡으러 오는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 안 되겠고요. 또 이 장면에서 뭐 생각할 수 있는 수가 그거밖에 없죠. 뭐 여기를 두는 것은요, 역시 마찬가지로 일로 두고 딸 때 여기를 단수를 치면 이어야 되는데 일로 먹여치는 수가 있죠. 간격 때문에 이쪽 때려야 되는데 단수 치면 이건 살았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백으로선 다른 데 저항할 만한 곳이 없고요. 여기를 두고 이을 때 이렇게 두고 연결하면 한번 먹여치고요. 딸 때 이렇게 해서 이제 패가 되는 거고, 백이 살짝 페인트를 줘도 덜컥 막지만 않으면 됩니다. 흑도 잡혔죠. 그냥 여기를 막으면 어쩔 수 없이 백은 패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패라는 두 문제 공부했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문제 갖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